진짜 찜통이네? 어우, 뭐야? 와, 어디 막 무슨 찜기 들어온 것 같아. 얘 왜 이래? 세워줘야겠네. 어? 노발리스가 폈구나. 아, 얘네. 올해는 모니카가 잘 나오네. 와, 진짜 너무 덥다. 눅눅하다. 올해 플럼바고 잘 자라네. 플럼바고가 여기 있는 걸 좋아하는 거구나. 좋아. 넌 이 자리에 놔주겠어. 수국이랑 잘 어울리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정말 색깔이 너무 예쁘다. 말제 꽃은 이렇게 생겼구나. 생각보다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어쨌든 꽃이 피긴 피네. 신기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묶어줬는데 그래도 너네 너무 커져가지고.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다행이네. 조금 이따 일어서겠지.
<laughs> 조심스럽게 찍어야겠다.
아들은 본격적인 방학을 했어. 야, 진짜 이거 진짜 좋아. 강추. 이거 강추. 그지? <laughs> 쟤 되게
아니 근데 얘 왜 이렇게 엉성하게 걸어요?
그러게 되게 진짜 나무떼기처럼 생겼다. 그지?
얘 밟을 뻔했다니까요.
근데 너무 엉성하게 걷는다. 똑바로 못 걷는데? 똑바로 못 걸어.
근데 얘네들 맨날 이러고 걷잖아요.
<laughs> 아, 이러고 걷는 게 신기하다.
웃기게 걸어요.
어머, 어머. 오늘 우리 아들 윗도리가 노발리스 꽃 색깔이네. 응, 이 꽃 색깔이랑 똑같잖아, 네 옷이랑. 아, 진짜 하루 종일 비가 오나 봐, 그지, 거라.
네.
아, 꽃이 피긴 폈는데 얘 이름이 뭐지? 장미 멘토님께 여쭤봐야겠군. 아, 예쁜데 픽 멈췄어 또? 아, 정말 진짜 비 징글징글하네. 아, 여름아, 아이고 비 안 맞아 거기? 덥지? 아이고 더워서 어떡해. 아이고 딱해라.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우리 애기.
아! 아우 진짜 시원해. 어우. 아이고 시원해. 어우 뒷목이 너무 시원해. 아. 아이고 고마워요.
저도 팔 너무 시원해요.
아, 밤새 미친 듯이 내리더니 그쳤네.
아, 여름이 거기서 자고 있었어? 아이고, 여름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거기 있었어? 여기도 좀 젖었는데? 오, 여기서 잤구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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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무가 부러졌네? 헉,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떻게 이게 부러질 수가 있어? 헉, 세상에. 어머, 아까워라. 어머, 비가 너무 많이 왔구나, 얘를. 아유, 씨. 아까워. 제일 예쁜 부분이 잘려나갔네. 아, 진짜. 잘라놔. 엄청난 피해를 봤어. 어머, 여기가 완전 잘라나가 버렸어. 어떡해. 엄청난 피해를 봤네. 세상에나 마상에나. 몇 년을 기른 건데. 이 비에도 꽃이 폈어. 너무 예쁘다. 비에도 막 꽃이 피네. 세상에. 쟤는 잎이 좀 병이 와, 멋있다. 저라 진짜 멋있다, 그지?
양푸스.
나 옛날에 출근할 때마다 여기 보는 낙으로 갔는데. 이거 보는, 이 산 보는 낙으로.
공기 좋고 선명할 때 여기 쫙 지나면 진짜 끝내주지.
그리고 눈 올 때는 또, 그리고 눈 올 때 되게 예쁘고, 눈 와 있을 때 완전 멋있거든.
기가 막히지.
어둠으로 들어왔어. 비 겁나 내릴 것 같아. 와, 저기 봐. 완전 까매, 시커매. 여긴 또 해가 나네. 여기는 완전 하늘이 파란 하늘이야. 미술도서관. 오, 멋있는데. 이거 좋다. 와, 부천대 에디션 중. 아, 장갑을 끼워야 되는구나. 우와,
그 여주에다가 책이음이 가입된 도서관 아무데나 받아놓으면 돼.
책이음으로 하고. 아, 진짜? 오.
여주 대신 거기다가 하면 돼.
음.
10번.
어.
재밌는 거 많더라고.
음. 점심 먹고 저기도 가보자. 음악 도서관.
응.
되게 좋다.
갈라오는 못 먹잖아.
이런 데가 맛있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오는 데가 맛있어.
되게 잘 해놨네.
우와.
오, 결이가 좋아할 거. 우와, 여기 진짜 이렇게 그래피티처럼 했네. 되게 멋있다. 좀 좋다, 그치?
나 이거 갖고 싶어.
찾아봤어? 이거 들려고? 이거 갖고 싶으면 LP를 또 사야 되잖아.
20만 원.
LP판을 또 사야 되잖아.
응?
LP판을 또 사야 되잖아.
어?
LP판을 또 사야 되잖아.
응, LP판도 사야지.
다락에 있으면 좋겠다. 와, 너무 뜨거워. 지금 5시 반이 넘었는데 폭염 경보가 떴어요. 우리 여름이 너무 더워, 어떡해. 로즈원 장미 하나를 또 사서 걔를 여기다 심으려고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다 정리하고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한동안 이제 장미는 이제 못 드릴 것 같고 로즈원 장미 그 다은 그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찾아봐야겠다. 얘는 봄에 필 때랑 똑같이 피는 것 같아요. 이거 로맨틱 투투가 색깔 좀 봐. 아, 이거 색깔이 이게 얘가 지금 저쪽을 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봤으면 좋겠는데 내한테 얼굴 안 보여주고 이렇게 고개를 반대로 하고 있어가지고 색감이 진짜 예쁜데 어떻게 색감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아디다스 모기가 달라붙어가지고 못 입겠다. 피망이 진짜 잘 달린다. 피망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요리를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모기가 하도 뜯어가지고 털양말을 신었어. 모기가 발만 집중적으로 공격해가지고. 이게 뭔가 했더니 참외가 달렸어요, 지금. 참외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이게 씨 떨어져서 나온 거거든요. 작년에 씨 떨어진 게 올해 이렇게 자기들이 알아서 열매를 맺고 있어, 지금. 호박도 그냥 자기가 씨 떨어져서 나온 거예요.
이만큼 땄어요. 아까 피망 5개 따고 이거 또 있어. 진짜 너무너무 덥다. 잡초는 생각보다 많이 안 자랐어요. 그래서 아까 조금 뽑고 했더니 깨끗해졌어요. 이거 노발리스는 벌써 갔네. 잘라줘야겠다. 햇빛 피아노 이렇게 새잎도 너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빨갛게 그냥. 얘는 deadheading 해줄 맛이 나. 어머, 이 미니 찔레가 원래 한 번뿐이 안 피는 앤데 새 줄기에서 나왔네. 갈리아노 빨간색만 나오지 다른 예쁜 색들이 안 나오네. 저녁 되니까 이제 색이 좀 제대로 나온다. 아까는 좀 색이 표현이 잘 안 됐는데. 너무 예쁘다. 여름이 덥지?
얘는 털도 달려 있어가지고.
털이 있어서 얼마나 더울까.
아이 예뻐.
아, 뜨겁다.
우와, 되게 멋있다, 그치?
아, 이제 비가 그치니까 폭염이구나, 폭염이야. 갔다 올게. 일하고 올게.
기다리면서 노래 들려드릴게요. 박재범의 좋아.
시내 들어가는 거 그 사람 있잖아.
아,
시트러스.
아이, 아, 더워. 아, 예쁘다. 얘 되게 예쁘다. 이것이 내 다은인가 봐. 더워서 이렇게 피는구나. 안 계신가? 안녕, 야옹이. 어. 아우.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엄마. 응. 응. <laughs> 아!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우리 다은이. 다은이, 다은이. 꽃봉도 달리고. 꽃봉도 몇 개나 달렸네. 아, 근데 너무 더워서 오늘은 못하겠다. 진짜 더워. 분홍이도 자랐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다 피면 더 예쁘겠다. 색이 진짜 예쁘다.
그래도 이렇게 계속 피네. 장미가 안 필 것 같으면서 계속 분홍색 계열 애들이 잘 피는 것 같고 약간 주황색빛 들어간 애들이 좀 뭐든 약한 것 같아. 얘네들은 아웃 오브 로즈나면 또 꽃봉을 이렇게 올리고. 내가 작년에 얘네들만 파종해서 심었는데 좀 빨간색이 나오고 있지. 설치들도 되게 잘 자라네. 얘 옮겨 심었는데 하나 핀다. 죽진 않았나 보네. 너무 더워? 여러분 너무 덥지 너. 와 진짜 덥다. 그래도 여기서 이 와중에 꽃이 피어. 너무 신기하다. 안 필 것 같으면서 꽃이 피네. 애기 청개구리는 많이 보이는데 물이 깨끗해졌다.
네.
그지?
근데 이거 뭐예요? 부들이에요?
응, 애기 부들. 귀엽지 않아?
네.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봐, 결아. 미역 먹을래? 미역국?
어, 어.
응. 응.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아침부터 너무 덥지? 아이고. 아, 너무 뜨거워. 새벽에 비가 막 엄청 내리더니 새벽에도 또 내리더니. 아까 유튜브를 봤더니 굳이 안 잘라도 된다고 하긴 하는데 요 정도만 키울 거면은 이 밑에 마디에서 자르고 그럼 더 한 1m 정도 키우겠다 싶으면 그냥 놔두래요. 근데 대신 이 눈을 죽이면 안 된, 눈이 얼으면 안 된다고. 지금 어떻게 할까? 다 깻잎이들이라서 잘라줄까 그냥? 고민하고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뭐야?
어, 아이고.
뜨거워.
음.
어때? 맛있어? <laughs>
아빠랑 똑같죠, 방금.
맛있어?
네.
와, 바람은 많이 부네. 왠지 비가 막 쏟아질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네. 수국 잘라주려고 그랬는데 비가 쏟아질 것 같아. 우선 그냥 후딱 잘라볼까 봐요. 후딱 잘라줘야겠어. 밑에서 자르면. 비 오네? 아, 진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네. 어, 이거 꽃대 물었다. 꽃대가 있는 애가 있네. 그냥 놔둘까? 어머! 몰랐어. 여기 꽃이 여기 숨어 있는지 몰랐네. 아까워. 너가 있는지 몰랐어. 이거 다. 어떻게. 가야겠다. 에이, 방금 시작했는데. 에이, 방금 시작했는데 비가 쏟아지네. 와우, 와우, 와우. 아까 비 오길래 한번 심어놔 봤는데 나오려나, 뿌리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와우. 이렇게 더운데 예쁘네. 뭐지, 이 예쁨은? 다은이 옮겨 심어야 되는데. 콩깍지인가? 어머, 이 형광색. 어머, 봐봐. 어디 보여줘봐. 얼굴 좀 보여줘라, 너는. 아, 이제 너는 새로운 애들이 또 피는구나. 너무 예쁘다, 이 형광색. 여기도 폈네. 아, 예뻐. 정말 기특하게 예쁘다. 어머, 코스모스도 여기서 피고. 코스모스도 계속 피는구나. 헤르초킨도 피고. 세상에.
너 먹는 건 아니야, 여름아. 넌 먹을 수 없어. 개미 약이야. 근데 관심 있어? 너 이런 거 싫어하지? 와, 해 뜨면서 비 오네.
맛있는데요?
응, 맛있지?
응.
응. 저 파스타면
저 볼게요. 아빠 됐어요, 됐어요. 이제 그만 뿌려주세요.
나도 조금만 뿌려.
년 동안 계속 만나왔던 그 승부 시작됩니다. 자, 오상욱이 뒤로 빠지면서 무지개인 선수가 바로 오상욱, 뒤로 밀고 있어요. 자, 실점을 했죠.
I never knew a winter day could be warm until I found you. And to the storm I never knew when the night could be sweet until you swept me up from my feet down. The rain sings, the cup smiles, it finds me with style. The car got a flat tire, but riding shotgun, I someone like you. So every day when the alarm blows my ears, I see you sleeping on the bars and clears, and Every time everything seems to go wrong. You know your voice sounds just like a song. The rain sings, the cup smiles, it finds.